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 착한 동생 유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혼다의 레블 300 모델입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의 착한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바이크의 가격이 궁금하다면 저에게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는 중고 오토바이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모두 높은 금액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타업체에 비해 안전하고 정직하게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혼다 레블 300 모델입니다. 아시다시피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300, 500, 1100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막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혼다의 레블 300 모델입니다. 300, 500, 1100 이렇게 있는데 1100 DCT는 아마 내년쯤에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혼다 관계자한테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마 1100은 내년에 될 것 같고 500은 아마 7, 8, 9월 사이에 아마 소량으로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300 모델은 말 그대로 입문용으로 가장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낮은 시트고라서 여성분들 키가 155나 150분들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그런 바이크고 300cc의 아주 그런 쿼터급으로 누구나 탈 수 있는 바이크로 유명한 바이크입니다. 정말 키가 작은 분들한테 아주 인기를 받는, 사랑을 받는 그런 바이크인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튜닝 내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닝 내역이 솔직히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래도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하고, 네, 좌우 조절식 레바 되어 있습니다. 네, 고급스럽게 생겼네요. 네, 그리고 앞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 캡 되어 있습니다. 네, 요것 또한 되게 고급스러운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USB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어퍼 커버 되어 있습니다. 조금씩 끓겨 있는데 원래 이거는 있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좌우 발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SP 커넥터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케이스를 바꿔서 돌리는 그런 튜닝 방식이죠. 네, 마지막으로 라이트 커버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소소하게 튜닝이 되어 있는데 가장 큰 튜닝은 아마 이 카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는 시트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블 시리즈들은 시트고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가 작은 동양인들에게 아주 적합한 바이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할 만한 그런 시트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인 남성 혹은 여성분이라면 누구나 탈 수 있는 그런 시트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키가 178인데 이거는 <laughs> 네, 시트고가 정말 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트 950과 비슷한 디자인의 다마고찌 같은 그런 계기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전에도 제가 언급했듯 기름 게이지가 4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 10칸 정도로 세밀하게 나눠놨으면 하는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 다음 시안성, 밤에는 괜찮죠. 낮에는 그래도 조금 안 보이는 그런 시안성을 가지고 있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른 게 다 만족스러워서 뭐 이 두 가지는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적산거리 4601km 보여주고 있습니다. ABS 등은 10km 속도로 주행하면 자동으로 소거되고요. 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네, 순정 머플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합니다. 뭐 혼다 하면 정숙함, 편안함, 안정감 아니겠습니까? 그 혼다를 대표하듯 머플러 굉장히 정숙합니다. 네, 머플러가 정숙하다 보니 엔진 소리가 들리는데 엔진 소리 역시 굉장히 정숙합니다. 혼다 특유의 사각사각사각한 느낌도 있고 잡소리 정말 일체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4600km 탔는데 잡소리가 있다면 그게 이상한 거겠죠. 네, 포지션이 굉장히 편해서 실제로 타보시면 굉장히 만족할 만한 그런 바이크입니다. 엔진 소리 아까도 말했다시피 정숙하고 배기음도 정숙하기 때문에 뭐 아파트 단지에서 타고 다닐 때 뭐 그런 욕먹을 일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주변 사람들한테 눈살 찌푸릴 일은 너무 정숙한 바이크라서 일체 없을 것 같은 그런 배기음과 엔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숙함 그 자체, 편안함 그 자체의 바이크고 입문용으로 굉장히 적합하다는 거. CC가 일단 쿼터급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 단계 125cc에서 업그레이드 할 때는 한 번쯤 정말 고려해 볼 만한 그런 바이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차의 소모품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적산거리가 4000km대이기 때문에 소모품 볼 필요가 없습니다. 뭐 거의 8, 90% 가까이 남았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셔도 괜찮은 그런 적산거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네, 소모품은 이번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태와 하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는 우측으로 꿍은 있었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쇼바대 선바리 쪽에 살짝 찍혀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으며 쇼바 대쪽, 네, 제자리 꿍의 흔적이죠. 세로로 세워져 있으면 제자리 꿍, 가로로 끓겨 있으면 네, 슬립인데 세로로 이렇게 끓겨 있다는 거, 제자리 꿍의 흔적이 있습니다. 네, 또한 이 어퍼 커버 튜닝되어 있죠. 요것 또한 역시 세로로 끓겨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제자리 꿍이 있었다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립에 구멍 뚫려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레벨 300이나 500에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 이유는 바로 바란스를 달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었다가 <laughs> 나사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양쪽에 구멍을 뚫는 걸로 확인할 수 있는데, 뭐 하자라고 하면 하자라고 할 수 있는 그립입니다. 네, 머플러 쪽 역시 네, 가드 쪽 살짝 찍혀 있는 것, 제자리 폭의 흔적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기름 탱크 약간의 사용가는 흔적 보입니다. 네, 이쪽에 보면 네, 찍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쪽은 어떻게 찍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 찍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찍혀 있다는 것 하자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좌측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찍히거나 뭐 하자 있는 부분 크게 찾아볼 수 없으며, 좌측 그립 역시 네, 구멍 뚫려 있다는 것 외에는 큰 하자는 보이지 않는다는 점. 물론 사용감의 흔적들은 조금씩 있습니다. 어퍼 커버 쪽이나 튜닝 용품이죠. 쇼바대는 깨끗하지만 조금씩 뭐 고무가 경화되거나 이런 부분은 확인할 수 있지만 어디 찍히거나 뭐 패이거나 이런 부분은 좌측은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차가 2017년도 4600km라고 본다면, 키로수로 본다면 그래도 조금 네, 하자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연식으로 본다면 그래도 네, 이 정도 관리 상태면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 4600km 탄 아주 짧은 적산거리 보여주고 있는 혼다 레블 300입니다. 레블 300이나 500이나 굉장히 인기 라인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식 수입 들어온 거는 뭐 전략 판매될 정도로 정말 인기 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곳곳에 하자들은 조금 있지만 연식에 비한다면 좀 애교라고 볼 수 있겠고, 키로수로 비한다면 우측으로 한번 크게 넘어진 게 있으니 그거는 참고하시고 꼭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저희 판매 가격 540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중고 시세 대비한다면 파소 판매가 기준 네, 낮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적산거리 짧고 키로수 좋은 입문용 바이크 찾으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